여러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 이 자유연대는 청년들 중심으로 여러 단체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연대는 자유우파 시민사회단체의 역사를 이어오는 곳입니다. 저희들은 긴 세월 동안에 싸워서 이긴 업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전교조를 법에 노조시킬 때 만 4년을 한 주도 안 빠지고 싸워서 전교조 법의 노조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통진당을 해산시킬 때 200만 명의 서명을 받아서 헌법재판소에, 그때 제가 직접 가서 헌법재판소에 200만 명의 서명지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태극기 바람이 불고 태극기의 그 첫 집회부터 시작해서 지방집회까지 여러 가지 집회를 저희들이 주도를 해서 오면서 지금까지 그 자유우파의 운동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많은 애국시민들 중에서 우리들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정치적 사안들이 저렇게 많은데 광주 가서 5.18 얘기를 저렇게 끊임없이 제 얘기만 하고 있는가, 이렇게 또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긴 시간 동안 운동을 하다 보니까 항상 어떻게 하면은 이길 수 있는가, 이기는 방법을 많이 체득하고 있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잘못된 정치 집단, 그리고 좌파 시민단체와 정치 집단, 이 집단들이 그들의 정치적 자산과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광주에 두고 있습니다. 5.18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라는 그 지역을 정치적으로 악용을 하고 있고 5.18을 정치적으로 또 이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그 숙주, 그들의 그 근거지 광주와 그 5.18을 찾아가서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광주에 들어가서 그 광주의 진실을, 잘못되어 쓰여진 그 역사의 진실을 저희들이 지금 밝혀내고 있는 것입니다. 7개월, 다음 내려가면 8개월째입니다. 한 7, 8개월 하니까 진실의 문이 하나둘 하나둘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철갑으로 둘러싼 그 거짓의 문들이 지금 녹슬어서 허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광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고, 그 진실의 문이 지금 하나둘 하나둘 활짝 열리고 있는데, 제가 볼 때 금년 12월이면 이 해가 가기 전에 광주의 진실은 다 활짝 열리리라 확신합니다. 그게 다 모두 그 용기를 갖고 젊음을 갖고 움직였던 그 청년들의 위대한 에너지의 힘이고, 그 청년들을 믿고 바로 따라주신 바로 지금 오늘 여기 모여주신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예, 세상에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가 많은 곳은 반드시 정답이 있습니다. 그 문제를 정확히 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태극기 이 집회가 있는 이 와중에도 아까 우리 사회자 강민구 사회자가 얘기했다시피 세월호, 우리은행이 인공기 달력을 만들어서 전국에 뿌렸을 때 인공기 달력, 그 어린아이의 동심을 이용해서 인공기 달력을 전국에 뿌린 것은 이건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국가실정법적으로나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해갖고 우리은행 본점에서 무려 9개월 동안의 집회를 했습니다. 9개월 동안 집회할 때 똑같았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그 왜 우리은행 가서 왜 저런 짓을 하고 있는지 한두 번 하고 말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런데 9개월 동안에 가서 끝내 우리은행에 사과를 받고 달력을 지금 금년 2019년 우리은행 달력에는 정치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달력 다 만들어 와서 우리에게 사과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우리은행에 용서를 해줄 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우리가 이런 행동을 안 했으면 당신들이 2019년 달력에는 김정은이하고 문재인하고 오만 그림을 달력에 도배를 했을 것이다. 우리가 이 운동을 해서 당신들이 청와대의 지시로부터 그런 정치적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게끔 우리가 막아준 것이다. 그래서 우리은행이 온전히 지금 정치로부터 해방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민주노총 사무총장, 건설노조 위원장 이런 불법을 저지른 자들에게도 끝까지 가서 아까 40 며칠 동안 기타 등등 집요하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감옥으로 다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볼 때 우리가 그동안 했던 일 중에 가장 위대했고 아름다운 일은 뭐냐? 성주에 있는 그 사드 기지에 사드 건설 장비가 올라가게 했던 그 일이 우리가 했던, 우리 청년들이 했던 일 중에 가장 애국적인 일이었고 가장 위대한 일이었다. 그렇게 지금 자찬합니다.
국방부도 구경하고 있고 그 많은 경찰 병력도 구경하고 있고 이 깃발을 흔들었던 수없이 많은 태극기 부대도 구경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청년들은 내려가서 3박 4일 동안의 그 집회 와중에 끝내는 경찰 병력을 투입해서 그 군사 작전하고 군사 무기를 설치하는 걸 방해하는 좌파 집단을 다 끌어내고 성주에 사드 건설 장비가 올라가서 지금 모든 공사가 완료가 되고 이제 사드가 공식적으로 이제 장착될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모두 우리 청년들의 힘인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유튜브를 지켜보시는 많은 애국시민 여러분, 이게 또 계신 또 많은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왜 이기는가? 이번에 문재인이가 서해 수호의 날에 그 시장에는 참석하지 아니하고 대구 칠성시장인가 가서 받지 않습니까? 아니, 다른 나라 간 것도 아니고 대구 시민들을 어떻게 보고 그런지 몰라도 기관 단총을 갖고 경호를 쓰고 있는 이건 대구 시민을 모독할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을 모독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과 그 경호실장, 그 경호팀들이 왜 기관 단총을 들고 경호를 썼습니까? 이거는 군사정부 시절에도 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건 그만큼 그 인간이 지금 불안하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대통령직 하기가 지금 얼마나 불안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로 문재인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런 사기꾼 새끼들, 거짓말하는 새끼들, 그리고 사상과 이념이 잘못된 새끼들, 그런 새끼들 밑에서 우리가 종살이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금년 안에 저 문재인과 국회, 청와대, 그리고 요소요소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반대한민국 그런 악한 자들을 반드시 몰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문제를 제대로 보고 투쟁을 제대로 하는 곳에 모여서 싸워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청년들 중심으로 집결해 주신다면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내려가는 날이 빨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저 국회에서 이해찬이 같은 인간이 예능 방수로 있는 그런 날도 또 빨리 하루속히 줄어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년들 중심으로 많이 많이 모여주시고 그 길에서 에너지를 모아주십시오. 그리하면은 대한민국 자유를 찾는 그날이 빨리 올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